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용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이 자연의 세계로 초대하는 영상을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여기에, 여기는 가리왕산 자락이고요. 가리왕산 자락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무료로, 공짜로, 공으로 아, 사실 수 있는 농막이 있어요. 그 농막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제가 이야기 드렸죠. 공짜라고, 공짜. 무료예요. 아, 제가 그 앞에 지금 이 농막에서 보이는 풍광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 농막의 아, 시스템이나 내부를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잠깐 새소리 들으면서 아, 조금 명상하실게요. 무료 체험장이라 그러라고 형님. 저희 형님이 뒤에서 무료 체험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들리셨나요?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가 풍광이 아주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늘은 싹 파랗게 보이고, 예, 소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진 아, 그런 곳입니다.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전봇대 있으니까 전기 들어온 거죠. 그리고 여기가 아, 이 농막으로 올라오는 계단, 돌계단이에요. 여기 축대를 쌓아서 멋지게 이렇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옆, 저쪽에 옆쪽으로는 해서 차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농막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 농막이 생겨, 이렇게 생겨 있고요. 어, 여기는 어, 호두나무, 자두나무, 어, 자두나무도 있고 호두나무도 있고요. 아, 평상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저녁이면 이 평상에 앉아서 밥을 먹으면, 아, 삼겹살 구워야 되겠다. 에, 또 삼겹살 구웠으니까 소주도 한잔 해야지. 아유, 진짜 뭐가 이렇게 할 게 많아요. 물도 이렇게 콸콸콸콸 콸콸콸콸콸 나옵니다. 물이 아주 시원하게 나오죠. 자, 물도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는 그런 곳이고요. 중요한 건 옆에 여러분들이 농작물, 채소를 심어 먹을 수 있는 아, 텃밭이 있다는 거예요. 텃밭이 뭐 이만저만한 게 아니에요. 엄청나요. 커요. 여기가 어, 약 한 천칠백 평 정도 되는데요. 천칠백오십이 평이라고 하셨나? 그런데 여기는 지금 마늘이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 아, 불기도 있어요. 여기 불기. 야, 이 불기에다가 오늘 저기 삼겹살 구워 먹어야 되는데, 아, 불기, 불기라 그러잖아요. 아, 상추라 그러나요? 아유, 제가 이 아가 좀 초나가 되나 가지고요. 뭐 우리는 그냥 불기라 그래요. 예, 이런 곳입니다. 아, 그리고 저쪽 위쪽에도 어, 밭이 또 있어요. 지금 뭐 아무것도 갈지 않았는데 저기하고 저쪽 건너 쪽에, 아, 저기도 밭이에요. 여기는 뭔가를 심어 먹을 수 있는 데가 아주 충분합니다. 그리고 저기 물탱크 있잖아요. 저 물탱크가 이 집이 단독으로 사용하는 탱크인가 봐요. 이렇게, 음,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무료로 살기에는 아주 너무너무 좋은, 아, 그런 곳이네요. 제가 좀 전에 차가 올라올 수 있는 도로가 있다 그랬죠? 아, 여기로는 이렇게 차가 올라올 수 있어요. 우리 형님이 저기 계시네. 형님, 저기 방에 내부 좀 보내주세요. 보여주세요. 집 안에 열어놨어요. 아, 여기가 이렇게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방에 문을 열어놨대요. 여기가 형님 샤워장인가? 여기가?
샤워장 거기 있고 요 안에도 있고.
어, 요 안에도 있고, 요, 저, 뭐도, 여도 있고, 저도 있고, 뭐 많이 있대요. 아, 제가 그럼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시에 사시면서 아, 이렇게 이런 데 오셔가지고 무료 체험하시겠다는 분들이 저에게 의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금까지는 아, 적당한 곳이 없어서 이야기를 못 해드렸어요. 근데 여기가 아주 뭐 적당한 것 같아요. 소파도 있고 테레비도 있고 냉장고, 노래방. 아, 제가 여기 잠깐 앉아서 밖에 풍광을 한번 좀 볼까요? 우와, 문을 이 형님이 문을 안 열어 놓으셨네. 아따, 문을 좀 열어야지. 문이, 예, 문을 좀 열어 볼게요. 으야, 으이샤, 우와, 문 열었어요. 문을 열고 이렇게 내다보면 세상에, 으아, 너무 멋지다. 너무 멋져요. 예, 이렇게 멋진 풍광입니다. 예, 무료 체험 제가 해놓으면 또 많은 분들이 의뢰를 하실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보시는 즉시 바로바로 의뢰를 하세요. 안 그러면, 예, 여기 오셔가지고 자리가 없을 수가 있어요. 아, 제가 여기 잠깐 소파에 좀 앉아볼까요? 세상에 무슨 이불도 갖다 놓으시고, 예, 별의별 걸 다 갖다 놓으셨네. 제가 아까 들어온 출입문 쪽에서, 출입문 쪽에서 바라보면 여기는 문만 열면, 예, 이런 풍광이 쫙 펼쳐지고, 이 텃밭에서 뭘 심어 먹어야죠. 예, 물도 주고, 예, 하늘은 파랗고, 예, 예, 좋습니다.
자, 이런 곳을 어, 우리 형님께서 음, 무료로, 예, 임대를, 임대, 아니, 무료로, 무료 임대, 아, 임대 들어가도 되는구나. 아, 예, 무료 임대를 해주신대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제가 지금 소파에 앉았는데, 어, 누워도, 누워도 여기에 이렇게 누워도 바로 이런 모습들이 보여요. 이야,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네요. 참 너무너무 멋진데요. 어, 제가 음, 또 다른 뭐 이야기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 중요한 건 무료로 여기 오셔서 아, 체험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제가 아까 형님 그럼 이 땅을 매각을 하시지 뭐털로 갖고 계세요 그랬더니까, 야, 그거 아까워, 너무 아까워 가지고 매각 못해. 그거 조금 있다가 뭐 누가 꼭 필요한 사람한테 매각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일단은 어, 임대를 무료로 해 주신다 그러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예, 살림살이 싸고 들고 이고 지고 메고 오시면 되겠네요. 아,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보이는 풍광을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요. 아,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어요. 제가 여기 땅바닥에 어우 주저앉았어요. 땅바닥에 주저앉으면 누운 거나 주저앉은 거나 똑같겠죠. 누워서 만약에 어, 본다 그러면 이런 풍광이 펼쳐질 것 같아요. 제가 잠깐 누워 볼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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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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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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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어요. 우와, 누워서 보니까 이런 풍광이 펼쳐지네. 세상에나 만상에나 천상에나. 와, 진짜 끝내준다요, 끝내준다요. 와, 새소리 들리고요. 와, 너무 멋있네. 여러분, 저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안용현입니다. 예, 저에게 연락하시면 제가 바로 어, 여기로 어, 입주하셔서 사실 수 있도록 아, 제가 주선을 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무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아, 연락 많이 주시고요. 어, 편안하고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올 여름 굉장히 덥다고 해요. 도시 탈출하세요. 도시 탈출하셔서 이런 곳에 오셔서 아, 올 여름 편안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